아시아태평양문화센터 창립자이자 한국 전통 화풍으로 주목받는 서인석 화가가 지난 4일 개인전 영원한 꽃, 모란의 찬사 리셉션에서 전시회에 담긴 깊은 의미를 공개했습니다. 아시아태평양문화센터 제이드 최 갤러리에서 열린 이날 행사에는 50여 명의 관람객이 참석해 작가의 진솔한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서인석 화가는 이날 인사말에서 어머니가 모란을 사랑하셨고 어머니의 생신이 모든 모란이 피는 5월이었다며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언젠가는 모란 전시회를 열어서 어머니를 기리겠다고 다짐했는데 오늘 그 약속을 지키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제가 그동안에 한 점 한 점 그려서 모아둔 목단을 주제로 한 목단 꽃의 그림 전시회인데요. 그 이유는 우리 어머니가 목단꽃을 좋아하셨고 또 생신이 5월 달이었어요. 그래서 언젠가는 그분을 위해서 제가 작품전을 하고 싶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결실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서인석 작가는 특히 여러분을 도와줄 모든 사람들과 함께 꿈을 실현할 수 있다며 지역사회 협력의 중요성을 언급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자문 역할을 해온 아트원과 워싱턴주 한인미술인 협회 회원들, 그리고 리셉션 음식을 준비한 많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서인석 화가는 작품을 구입해주신 분들께 특히 감사드린다. 여러분이 구입하신 작품은 제 일부를 가져가는 것이므로 즐겁게 감상하시길 바란다며 이번 판매를 통해 모금된 돈은 모두 아시아태평양 문화센터의 월리 오코넬 장학기금으로 간다고 설명했습니다. 월리 오코넬은 서인석 화가와 58년간 함께한 남편으로 이 장학기금은 매년 자신들의 민족적 가치와 문화를 다음 세대에게 이타적으로 가르치기 위해 자원봉사하는 사람들을 기리기 위해 수여된다고 작가는 설명했습니다. 특히 서인석 화가는 이번 전시회 준비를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큐레이터 켈리스에게 특별한 감사를 표했습니다. 한편 이날 리셉션에선 25점의 작품 가운데 절반 이상이 판매되었으며 한국 전통 화법으로 그린 모란 작품들을 통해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을 표현한 화가의 진심을 느낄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KBS WATV 보도국입니다.